빨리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지금 며칠 됐는데 손을 못 대고 있어요. 이 사람도 바쁘니까. 60불 달라는 거 55불에 이걸 가져왔어요. 니는 어느 거 먹을래? 이게 좀 맛있게 보이는데.
그거는 맛.
이게 뭐 콜라하고 먹을까? 커피하고 먹을까?
이거는 커피하고 어울려요.
그럼 커피하고 먹자.
어제
큰애가 좀 아파가지고 병원에서 아침까지 있었거든요. 예, 아침에 다 식구들 자면서 저는 출근해야 되니까 나오면서 밥을 못 먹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빵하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왔습니다. 다 수리된 것도 좀 확인도 좀 해야 되고 이래서 왔습니다.
តែគាត់ថាខ្ញុំចង់និយាយគួរសមបើតើវាកូវីដចឹងប្រហែលជាអាចគាត់បាទថ្ងៃប៉ុណ្ណឹងយើងនៅរៀងគ្រាន់ដែរអញ្ចឹងណាបើថាអាចស្ងាត់កូវីដវាដាក់ថ្ងៃណាអីចឹងមួយថ្ងៃ3 4 5000មកក៏បានដែរអញ្ចឹងតែអត់ដែរ
차를, 이게 지금
ដល់អី
제 차 흰 차를 지금 맡겨놨는데 지금 며칠 동안 지금 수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들이 지금 엄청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, 와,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<laughs> 제 차를 지금 못 해주고 있어요, 지금. 차를 지금 다른 데 맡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됐습니다. 항상 여기서 해왔는데, 저희도 지금 빨리 지금 영업을 해야 되는데, 흰 차 같은 경우에는 찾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빨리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지금 며칠 됐는데 손을 못 대고 있어요. 이 사람도 바쁘니까. 차 수리가 안 돼가지고
2시에 오기로 했어.
오후에 2시에.
오늘 아마 하나이나 나갈 것 같아.
두 개 중에 하나 보고.
네.
저희가 지금 흰차 잡아놓은 게 한 대 지금 가져왔고, 한 대는 지금 또 계약금 걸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 두 대 중에 한 대 안 나가겠나 싶습니다. 캄보디아는 흰차를 굉장히 좋아해요, 사람들이. 흰차는 가격대가 같은 연식이라도 한 10% 정도 비쌉니다. 이거는 이제 수입대가 들어온 거네요, 지금 바로. 아, 지금 이스타나 차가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, 지금 여기에. 지금 여기 수리를 잘하다 보니까 지금 이스타나가 지금 여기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 차 수리가 많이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저희 차는 수리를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흰 차가 이거 저 스타렉스 저기에 저희 차거든요. 아예 손을 못 대고 있네, 지금. 사람들이 바빠가지고. 아, 도색이 벗겨진 게 있거든요. 그걸 칠을 해가지고 저희가 팔려고 했었는데 이게 너무 바빠가지고 이걸 못 해주니까 대신에 막 그냥 가져와서 팔기로 했습니다. 예, 이게 아무래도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손님들은 기다리고 있는데 차가 없어가지고 못 팔고 있어요. 본인은 지금 또 페이스북 라이브로 지금 차를 팔고 있다고 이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페이스북 광고가 최고거든요, 우리나라에서는.
아, 맞네.
네.
한 개 먹으면 진짜 와, 아, 내 집이 나오나.
오늘 출근이 좀 늦었습니다. 오늘 뭐 부품 살 게 있어가지고 사가지고 오는 길인데 좀 늦었어요, 오늘. 안녕하세요. 안녕.
돈이야. 설비 빼놨네. 빼놨네.
예.
가져갈 거야.
예, 오고 있어.
아, 오고 있어.
예.
이거 수리해야 안 되겠나? 한번 봐봐라.
우리 해야 돼.
잠깐만. 지금 이거 사무용 책상인데 다 부서졌죠. 그래서 저희가 60불 달라는 거 55불에 지금 이걸 가져왔어요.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막 이게 다 떨어지고 <laughs> 지금 뭐 상태가 엄청 안 좋은데 그래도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이걸 고쳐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가져왔습니다. 이건 유리도 없고 이거 수리가 되겠더라고요. 어제 가만히 제가 어제 보니까 일단은 이걸 다 빼야 되나? 이걸 다 빼야 되거든. 그거를 닦아놔라. 이거를 빼고 지금 이게 다 부서지고. 자, 이거 빼고. 이게 없구나. 그냥 여기 다 넣으면 된다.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. 어제 차 보고 갔는데 오늘 차 가지러 왔네요. 이 차 오늘 한 대 나갑니다. 어제 저분이 차 보고 가셨거든요. 오후에. 그래서 뭐 결정하고 오늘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여기도 약간, 폰이 하고 있어라. 이게 지금 한번 보십시오. 이래 이제 틀어지니까 이걸 다 맞춰줘야 될 겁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. 그래야 이거를 정상적으로 붙일 수 있겠죠.
지금 <laughs> 이게 이제 뭐 밑에 잡아주는 발판이잖아요. 저기 한 개 있고, 코너가 한 개, 저쪽 뒤에 이쪽 세 개, 나머지는 없어요. 세 개가. 그래서 이걸 두 개를 빼버려도 상관없는데 이 병뚜껑이 딱 밑에 받치면은 예, 높이가 딱 맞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고정시키기로 하고 제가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. 이제 아, 이것도 차가 안 맞네. 아, 다 틀어져 버렸어. 저걸 빼보니까 볼트가 제각각이 여러 번 수리를 했던 거네요. 보니까 볼트가 역시 이건 짧고 이건 길고 안에서 나오는 볼트가 다 틀려요. 지금 요걸 뭐고 차가
흰색
흰색이 지금 우리 오후에 와야 된다. 오후에 갈 거가.
아, 지금 바로 가요.
지금 가볼래?
계산 다 했어.
이것도 다 했어. 이번에 어제 사러 왔을 때 정비사를 데리고 왔더라고요. 근데 차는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네. <laughs> 아까 좀 다 부서진 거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. 이제 뭐 이쪽으로 또 그렇고 이제 닦기만 닦으면 돼요.
មិនអស់ស្ងោអស់ស្ងោអាទេដាក់មកដងដងទឹកអីលោរវល់អីបានរវល់
아유, 잠시 시원한 커피 한잔 마시려고 왔습니다. 예, 에어컨 커피 한잔 커피 한잔 마시고
ណាបងអូខេបងទៅមើលអាចល្ងាចព្រោះល្ងាចក៏អាចស្អែកថ្ងៃបានដែរ
무전기로 얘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지역자.